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삽질하는 남자 프로 삽질러 삼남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요즘에 세간에 아주 큰 화제를 몰고 다니는 블랙펄 인베스트 이종호 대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이른바 그 골프 부킹 단톡방, 그 멋진 해병, 그, 그 방에 있으면서 이제 세간에 알려지기 시작했는데, 그, 그분이 그, 뭐, 골프 부킹, 뭐 이런 거 저런 얘기하다가 마지막에 그 삼 부 체크하고, 그 이 말이 나와가지고 삼 부가 무엇인가, 뭐, 이, 여러분들이 삼 부가 무엇인가에 대해서, 어, 어, 많이 알아봤죠. 그, 근데 결국은 그 삼 부 토건이 아닌가. 아, 뭐, 뭐, 그, 떠도는 말에 의하면, 뭐, 그, 녹취에, 녹취에 나와 있대요. 삼 부 토건이라고 정확한 명칭이 있대요. 그래서 이, 그 말이, 그 카톡 대화방에 <clears throat> 대화가 끝나고 나서 며칠 안 있다가 <laughs> 삼부토건 주식이 대박을 치릅니다. 야, 이분의 정체가 뭘까요? 야, 그래서 이분은 그냥 뭐, 어차피 뭐 도이치모터스 이 차, 이 차 주포였죠. 그래서 우리 김건희 여사님하고 아주 상당한 관계가 있는 것으로, 어, 뭐, 보여지죠. 근데 이, 이분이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. 야, 그냥 뭐, 주가 조작 뭐 이런 걸 끝난 게 아니에요. 그, 우리나라 국가, 그, 승진, 고위공직자, 뭐 이런 거에도 아주 대단히 개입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그, 원래는 그 해병대가 현재 그 사령관, 우리가 알고 있는 김계환 사령관, 별셋. 이게 그 별 세 개가 해병대는 가장 높은 직책이죠. 근데 그것을 뭐, 올, 올 사월이죠. 올 사월에 이제 그 직제 개편을 통하여, 어, 해병대에서도 사성장군, 포스타가 나오도록 하겠다. 이거를 사월 달에 발표했는데, 이분이 어떻게 된 걸까요? 작년 팔월에 먼저 알고 있었어요. <clears throat> 도대체 이분은 누굴까요? 하, 그게 뭐, 요 근래 이제 그 이분이 뭐 하는 분인지 어떤 분인지 막 밝혀지기 시작했죠. 야, 그랬더니 이분이, 야, 경찰만 또, 아니, 경찰인다. 군인들만 또 인사에 관여한 게 아니에요. 경찰 고위 인사에도 관여를 했어요. 아, 그 경무관, 어, 아주 경찰에서는 아주 상당히 고위직이죠. 경무관의, 어, 치안감 승진을 이 사람이 어떻게 했다 이런 말이 돌아요. 야, 근데 뭐 결국에 그분이 뭐 승진을 못했대요. 근데 어쨌든 이분이, 야, 어, 뭐 대단한 분이야. 뭐 주, 주가의 신, 주가 엄청 띄웠어. 야, 그러더니 이제는 우리나라 그 전체 그, 어, 어, 공직자, 그 고위공직자, 하, 진급에도 관여를 하고, 이분이 아니에요. 야, 이분이 그 소위 그, 그 공소시효 김스타 검사, 그러니까 그 김스타 김영철 검사죠. 김영철 검사한테도 피의자의 편의를 부탁했다. 뭐 이런 얘기도 있고, 그 항간에는 그 <clears throat> 이분이 어쨌든 하여튼 대한민국 그 여기저기에 구석구석 관여를 안 한 게 없어요. 도대체 이분은 누굴까요? 뭐 하는 분일까요? 야, 어떻게 이렇게, 이거 내가 보기에는 이분이 도사야, 도사. 앉아가지고, 아, 오늘은 주가 여기다 찍어라. 그 모르고. 하, 아마도 저 사람이 지금 저기 있다. 도사인가? 아니야. 가만있어 봐. 청, 천공보다 위인가? 아니, 청, 천공의 제자인가? 야, 어, <laughs> 어쨌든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이분이 아주 충격적인 사실이 또 있습니다. 그 공익제보자, 공익제보자가 이제 그 이종호 씨 관련해서 어, 뭐 이것저것 해서 그 자료를 가지고 이제 공수처에 방문을 했죠. 방문을 해서 이제 뭐 한 열 시간인가 조사를 받았대요. 야, 이제 그러고 나서 나중에 밝혀진 건데, 그 공직자 검, 공수처 검사, 공수처 검사, 그러니까 이 제보, 제보자를 조사한 사람, 이 사람이 <laughs> 이종호 씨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할 때 변호사였답니다. 이야, 도대체 이분은 끝이 어딜까요? 야, 너무 궁금합니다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어, 그, 그 당시에는 그 제보자가 이제 재료, 자료를 들고 공수처 방문했을 당시에는 그, 원래 그 차장이 그 사건 배당을 한대요. 근데 그 당시에 사건이 차장이 그 공석이었대요. 근데 그분, 그러니까 그 부장검사 하나 또 있었대요. 부장검사. 그래서 부장검사가 그, 그 배당을 이렇게 했었대요. 차장이 공석이라. 근데 이분도 <laughs> 이종호 씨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할 때 어, 변호사였대요. 야, 그래서 난리가 났죠. 이미 그 제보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갖고 있는 거를 어, 공수처 검사한테 다 털어놨는데 이분이 바로 이종호 씨와 변호인과 의뢰인의 관계다. 야, 정말 충격적이죠. 예, 근데 더 웃긴 거는 조사가 다 끝난 다음에 여기저기서 이제 그, 그 이종호 씨의 변호인이라는 게 이제 밝혀지면서 말이 나오니까, 하, 자기는 이제 그때 당시엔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자기가 그 변호사 시절에, 그 공수처 들어오기 전에 변호사 시절에 이종호 씨를 변호했었다. 그래서 어, 이 사건에서 자기가 제척을 하겠다. 아, 너무 웃긴 거 아닙니까? 야, 근데 이게, 이게 끝이 아니에요. 그 두 분이 그 부장검사, 공수처 부장검사, 그 다음에 제보자한테 그 내용을 제보받은 그 검사 두 분이 다 서울중앙지검 출신이래요. 중앙지검 검사래요. 야, 그러면은 <laughs> 윤석열 밑에 있었대요. 야, 그럼 이게 도대체 히스토리가 어떻게 돼가는 거야? 야, 이게, 이 머리가 아파서 정리가 안 됩니다. 정리가. 그러니까는 이분이, 야, 완전히 그냥, 하, 이거 뭐야, 국정농단인가? 아씨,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요? 야, 어쨌든 이분이, 하, 지금도 그 떠도는 야사에 보면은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게 많다고 그러는데, 아, 여러분들, 어, 이분은 아마도 제가, 아, 짐작건대 앞으로, 어, 시간이 가면 갈수록, 어, 굉장한 것들이, 어, 계속, 하, 음, 밝혀지지 않을까, 계속 그 나오지 않을까, 참 우리가 관심 갖고 봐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이분 뭐 하는 사람일까요? 삽질합시다. 땡열이 형, 그 며칠 전에 그 트럼프 전 대통령이 그 총알을 맞았는데 구사일생으로 아주 그냥 살짝 귀에만 스쳐간 것 같더라고. 땡열이 형, 형도 조심해.